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먼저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가톨릭 상지라는 이름 아래 우리 모두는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기쁘게 맞아드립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선후배들도 가족들도 우리 신입생들의 새 출발을 많이 축하해주고 함께 기뻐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코로나19의 영향으로 너무나 당연한 것을 못하니까 무척 안타깝습니다. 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우리 가톨릭 상지대학교는 지금부터 51년 전인 1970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우리 대학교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봉사 정신을 바탕으로 이웃과 사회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인간 본연의 자세를 갖춘 직업인을 양성하는 것을 교육 이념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가톨릭 상지의 가족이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대학생활에 하느님의 축복이 가득하길 마음 모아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창의융합혁신센터를 맡고 있는 간호학과 송창백입니다. 여러분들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상상파크라고 저희 대학 두본관 앞에 보시면 상상파크라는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4차 산업혁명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건데요. 4차 산업혁명하면 떠오르는 게 어떤 게 있죠? 네, 드론, 또 VR, 또 3D 프린팅, 또 유튜브 이런 것들이 생각나시죠? 이 모든 것을 한 곳에 모아둔 곳이 상상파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학기 중에 시간 날 때마다 또 틈날 때마다 오셔서 즐길 수 있는데요. 그럼 이곳에서 그냥 공부만 해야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마음대로 즐길 수 있도록 게임도 많이 설치해 두었고요. 또 여러분들 체험할 수 있도록 또 즐겁게 이렇게 만져볼 수 있도록 여러 장비들을 수시로 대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3D 프린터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궁금하시죠? 이거 돈 내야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무료로 즐길 수 있도록 저희들이 언제든지 지원을 해드릴 테니까요. 시간 날 때마다 이곳에 와서 여러분들 청춘을 또 대학생활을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상상파크 너무 궁금하시죠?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들 대학 들어오시면 상상파크에 오셔서 여러분들 4차 산업혁명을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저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상상파크에 오시면 우리 직원생들 항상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오셔서 여러분들 문의하시고 체험하시면 좋겠습니다. 꼭 상상파크에서 만나기로 해요. 약속합니다.
반갑습니다. 사회복지과 교수 박정민입니다. 저는 우리 대학의 진로와 취업, 창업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진로취업센터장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비대면으로 만나게 된 것이 아쉽습니다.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가 대학 캠퍼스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기를 희망합니다. 매년 교육부가 주관하여 발표하는 취업률 조사에서 우리 대학의 2020년 취업률은 78.1%로 전국 138개 전문대학 중 17위, 대구 경북 22개 대학 중 5위를 했습니다. 이 순위는 우연한 결과가 아닙니다. 진로취업지원센터의 체계화된 교육 프로그램과 졸업생 선배들의 열정으로 이룩한 결과입니다. 우리 센터에서는 여러분들의 원활한 진로 설정을 위해 취업지원관 선생님을 중심으로 각종 직업심리검사와 개별 상담을 통한 맞춤형 진로 취업 지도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 작성법과 첨삭지도, 모의면접 등의 취업 지도를 통해 실전 구직 스킬 향상을 위한 상시 취업 클리닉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센터에서는 취업 창업 특강, 캠프, 교내외 경진대회, 선배 초청대회, 박람회, 멘토링 등 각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취업, 창업 역량 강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센터의 구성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옥영 선생님께서는 자유학기제 진로체험센터 프로그램과 국가 근로장학 지원 등의 업무를 담당하고 계십니다. 임연주 선생님께서는 취업지원관 업무와 취창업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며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 준비에 관한 업무를 담당하고 계십니다. 진로취업지원센터는 재학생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 창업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직업교육혁신센터 센터장 작업치료과 이재홍 교수입니다. 먼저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된 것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직업교육혁신센터에 대해서 조금 낯설 텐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업교육혁신센터는 신입생 여러분들이 산업 현장에서 요구하는 현장 중심의 직무 역량을 갖춘 인재가 될 수 있도록 교육과정 운영에 대하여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배우게 될 교양이나 전공 교육과정이 역량을 기반으로 하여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개편하고 운영하고 점검하고 그리고 운영했던 내용들을 다시 평가하고 환류하면서 학생들에게 더 나은 교육과정이 제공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신입생 여러분들도 현장 중심의 직무 역량을 갖춘 훌륭한 가톨릭 상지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고 저희 직업교육혁신센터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제교류원장 사회복지과 백종욱 교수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국제교류원 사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국제교류원에서는 총 6가지 사업이 진행되는데요. 교내에서 진행되고 있는 어학이라든지 문화캠프라든지 산업체 인사특강 등 다양한 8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인터글로벌 프론티어 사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해외 취업에 관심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프로그램인데요. 글로벌 취업 지원 사업 프로그램이 있고, 그다음에 코이카, K-무브 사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유학생들을 모집하는 유학 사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취업처를 개발하는 해외 취업처 개발 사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6개 사업 가운데 우리 학생들이 교내에서 진행하고 있는 인터글로벌 프론티어 사업은 세부적으로 8개 사업이 있는데요. 어학이라든지 멘토링이라든지 스피치, 문화 캠프, 직무연수, 어학연수, 동아리 결과 보고의 라운지 활동, 그다음에 산업체 인사 특강, 이 8개 프로그램들이 또 인터글로벌 사업 안에 더 다시 진행되고 있는 사업들입니다. 자세한 사업들의 내용들은 나중에 우리 학생들이 신청한 학생들 대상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국제교류원에서는 여러분들의 외국어 능력 향상 및 국제 역량 강화, 특히 해외 취업에 대한 프로그램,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학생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 상지대학교 학생상담실의 전문 상담사입니다. 상담을 이용해본 학생들도 있겠지만 낯선 친구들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상담실이 어떤 곳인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학교 학생상담실은 학교 도서관에 있는 학술정보관 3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톨릭 상지대학교 학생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요. 이곳에서 나누는 상담 내용은 당연히 비밀 보장이 됩니다. 학교 생활은 물론 집이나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생기는 크고 작은 고민들과 함께 이런저런 이유로 정말 너무너무 힘들다, 이런 심각한 고민들까지 이곳에서 모두 나눌 수 있습니다. 꼭 고민이 아니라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들려도 괜찮으니까 언제든 찾아오세요. 상담실은 늘 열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서관장 이두희 클라라 수녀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들의 평범한 일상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학생들로 붐벼야 할 도서관이 조용합니다. 도서관의 3요소는 장서와 사서, 그리고 이용자인 학생 여러분들입니다. 지혜와 지식을 쌓기 위하여 학생들이 도서관에 와서 장서를 이용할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있어 행복한 가톨릭 상지대학교 도서관 가족들은 학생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요. 안녕!
안녕하십니까. 교목처장 신부 김유광 시몬입니다. 교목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략하게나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목처는요, 가톨릭 교회의 설립 정신을 이어나가고자 가톨릭 학교가 지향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미사 전례와 각종 행사들, 신앙활동을 돕는 부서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신앙활동을 돕는 것으로 가장 크게 미사 전례가 있겠습니다. 평일에 하는 미사는 화요일에는 옛다사라고 불리는 가톨릭 동아리를 중심으로 학생 미사가 저녁 7시에 두 본관에서 미사가 거행되고요. 그 외 나머지 다른 평일에는 아침 7시 15분에 두 본관에서 미사가 거행됩니다. 가톨릭 신앙인이라면 학생 생활을 하면서도 여러분들의 신앙을 계속해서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에 주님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가톨릭 상지대학교에 입학하신 신입생 여러분, 대단히 환영합니다. 반려동물과 신입생 여러분, 시작이 반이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반려동물 전문가가 되는 길에 반을 이룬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학창생활 열심히 하셔서 훌륭한 반려동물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가톨릭 상지대학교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축하합니다. 코로나19로 몸은 멀리 있지만 마음만은 교정에 조용하지만 적극적으로 학교 생활을 하기를 바라며 다시 한번 신입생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2021학년도 베스트 총학생회 총학생회장 스마트 IT 융합과 배준식입니다. 새학기 새 출발 설레임을 가득 안고 입학하는 신입생 여러분들 열렬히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2021학년도 베스트 총학생회 부학회장 간호학과 박소연입니다.
2021학년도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2021년 베스트 총학생회 여성부장 유아교육과 윤민지입니다. 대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은 경험과 직업교육, 그리고 학창시절의 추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재 코로나19 바이러스로 그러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하루빨리 종식되어 여러분들과의 만남을 손꼽아 기다려봅니다. 2021년 신축년 정신문화의 수도 안동에 위치하고 있는 가톨릭 상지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2021학년도 베스트 총학생회 기획부장을 맡고 있는 작업치료과 박영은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의 삶을 형성하는 소중한 이 시기에 가톨릭 상지대학교 선택하여 입학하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2021학년도 베스트 총학생회 체육부장 드론항공운송과 권혁규입니다. 작년 한 해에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힘든 한 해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2021학년도에는 백신이 나온다고 하니 기대를 걸어봐야겠습니다. 2021학년도 신축년 흰소띠해에 저희 가톨릭 상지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가톨릭 상지대학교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가톨릭 상지대학교에서 많은 추억과 경험, 지식들을 쌓아 나가시기 바랍니다. 입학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K-뷰티 세계 진출의 도약, 상지대학교 글로벌 뷰티케어과에 온 걸 환영합니다. 당신의 꿈을 펼쳐보세요.
입학하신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모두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글로벌 푸드 매니지먼트과 문채원입니다. 올해는 건강하고 웃는 모습으로 만나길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산세무회계과 2학년 장윤아입니다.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드리며 환영합니다. 21학번 화이팅! 하나 더 행복한 세무회계인이 되세요. 무엇보다 코로나 조심하세요. 캠퍼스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그동안 공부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 이제부터 시작될 여러분의 대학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철도전기과 신입생 여러분, 철도전기과 학회장 남태호입니다. 목표를 갖고 저희 학교 철도전기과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꼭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달성하시고 즐겁고 안전한 대학생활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1학년 신입생 여러분. 저는 이번에 3학년이 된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가톨릭 상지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꼭 학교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브리드 자동차과 2학년 권승주입니다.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신입생 여러분, 열심히 하시고 꼭 졸업하셔서 좋은 데 취업하시길 바랍니다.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가톨릭 상지대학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3월에 만나요.